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업체가 요즘 흑연광산, 특히 이제 아프리카에 있는 흑연광산을 확보했다고 거기에 대규모 투자를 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고, 특히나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기본적으로 이 회사는 종합 상사입니다. 그리고 포스코라는 모기업에서 만들어내는 이 철강이나 이런 것들을 세계적으로 수출하는, 그리고 또 국내에서도 유통하는 이런 유통을 하고 있는 유통업을 주로 주된 사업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회사가 포스코 에너지를 합병하면서 에너지 사업에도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그 대표적인 에너지 사업인 이 미얀마 가스전 사업은 최근 들어서 중국이 이 미얀마에서 이 미얀마 앞바다에서 이제 뽑아 올린 천연가스를 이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중국으로 수출을 하는 겁니다. 거의 전량 수출을 하고 있는데요. 이 중국 경제가 나쁠 때는 이게 이제 좀, 그리고 또 이제 미얀마에서 군부 독재의 이 그 쿠데타 세력 때문에 이게 좀 어려웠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중국이 경제가 조금씩 회복되면서 이쪽에서 또 이제 천연가스 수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미얀마 가스전에서 에너지 관련된 사업에서 수익이 많이 늘어난 그런 상태죠. 거기다가 이제 포스코가 신규로 이 호주에 있는 이 세넥스라는 에너지 회사에다가 대규모 투자를 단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규로 이 세넥스의 가스전을 이제 탐사해서 추가적인 이제 이 천연가스전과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하겠다고 대규모 투자를 했는데요. 이게 이제 호주에서 이제 에너지 자원을 확보하겠다고 이제 해외 자원 개발에 들어간 것이죠. 거기다가 인도네시아나 이쪽 말레이시아도 이제 그 탐사 광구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세넥스 에너지에서 갖고 있는 탐사 광구들이죠. 근데 이러한 그 해외 자원 개발은 예전에 그 장인화 포스코 그룹 회장, 요번에 이제 새로 회장이 되신 양반인데, 이 양반이 MB 시절에 포스코 신사업팀장을 해서 해외 자원 개발 사업을 실제로 이제 참여해서 했던 분이십니다. 그러다 보니 요번 이 윤석열 정부에서 하는 이 포스코의 해외 자원 개발 사업이 MB 때처럼 이 포스코 그룹의 그 내부 유보금을 빼먹는 그런 어떻게 보면 부정부패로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들이 실제로 나오고 있죠. 왜냐면 장인화 회장도 그때 당시에 이 신사업 팀장으로 있으면서 이러한 그 포스코 그룹이 그때 당시에 MB 때 35개 그 자회사를 새로 만들었었는데 대부분이 해외 자원개발과 관련된 업체들이었고, 이 업체들은 대부분 박근혜 정부 때를 거치면서 합병되거나 대부분 청산돼 가지고 35개 회사가 모두 없어졌습니다.
그런 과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포스코 그룹 내부에서도 장인화 회장이 취임한 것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이 포스코가 다시 또 해외 자원개발 사업에 뛰어드는 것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기본적으로 이 풍력 발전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신재생에너지 쪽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걸 통해서 이제 탄소 배출권도 확보를 하고 또 나름대로 이제 그 탄소 제로, 이 2050 탄소 제로 감축 방안에 대해서 하나의 대안으로서의 역할도 이제 하겠다는 것인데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호남 쪽 그 서남권에 있는 그 해상 풍력 발전 프로젝트는 대부분 다 자금줄이 막히면서 재검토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올스톱이 돼버렸죠. 여기에 참여한 대기업들도 지금 굉장히 큰 손실을 보고 있는 상태로 알려져 있고요. 하지만 이제 영남 쪽은 해상풍력발전소 건립에 이 프로젝트의 투자가 확대되고 있어서 오히려 이게 좀 지역색을 나타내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게 또 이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업을 통해서 포스코인터내셔널 2030년까지 탄소 배출 37%를 감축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고, 이거는 철강산업이라는 모회사의 주력 사업이 대표적인 탄소 배출 사업이기 때문에 이거를 일부 커버해주기 위해서 이러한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친환경 구동모터 코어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전기차 부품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이 전기차 사업은 현대차 그룹과 함께 하고 있는 것이고, 현대차 그룹의 10년간 장기 계약권을 갖고 있어서 안정적으로 성장하려고 하고 있고, 나름대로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된 사업인 철강 유통이나 이것을 제외하고 신재생에너지나 또 이런 쪽 사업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또 실제로 이 실적을 내고 있는 그런 사업이기도 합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이 전기차 캐즘 때문에 현대차가 전기차 생산량을 줄이면서 이것도 이제 좀 실적이 좀 둔화되고 있는 그런 측면이 있죠. 지금 보시게 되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2분기 사업보고서에 보면 전체 매출액의 86%가 이 트레이딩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철강과 또 이제 친환경 자동차 부품, 2차전지 소재 이런 쪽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철강 쪽이죠. 그다음에 에너지 사업 쪽은 전체 매출액에서 13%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에너지 사업이 그렇게 크게 그 실적에 기여하진 않지만 서서히 이쪽 에너지 쪽 사업이 점점 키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지금 이 소재 쪽에서 이 철강 쪽, 이쪽은 요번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경기가 좀 침체되고 하다 보니 철강 매출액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영업이익도 그만큼 이제 줄어들어서 이 철강이 가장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쪽 부분이 위축돼서 전체적으로 실적에 좀 먹구름이 끼긴 했죠. 하지만 그 외에 또 거기다 이제 저 구동모터 쪽도 아까 말씀드렸던 전기차 캐즘 현상 때문에 전반적으로 현대차가 전기차 생산량을 줄이면서 이 부분에서 또 실적이 둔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에너지 분야는 좀 다른 얘기가 되었는데요. 에너지 분야에서 이제 미얀마 가스전 쪽에서 생산량이 증가하면서 또 판매량도 증가했고, 여기서 이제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이 세넥스는 아직까지는 투자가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광구입니다. 그래서 이 세넥스에도 이번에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진 상태고요. 하지만 이제 미얀마 가스전에서 어느 정도 실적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긍정적으로 좀 영향을 미치고 있고, 또 터미널이나 발전 쪽 이쪽에서 또 나름 뭐 선방을 했다고 할 정도로 나름대로 이제 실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도 소폭 줄었고, 영업이익은 작년 마찬가지로 작년 동기 대비해서 좀 소폭 줄었습니다. 그 반기 그 순이익도 작년에는 4,118억 정도 나왔지만 이번에는 3,724억 쪽으로 이것도 소폭 줄어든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포스코 홀딩스가 최대 주주고 이쪽 지분이 70%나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한 20% 정도밖에 되지 않죠. 실제로 보시게 되면 소액주주 이 비중이 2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포스코 홀딩스 70%에다가 국민연금이 약 5% 정도 갖고 있어서, 그리고 나머지 또 5% 정도는 기관 투자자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액주주들이 그 투자한 20%가 주로 이제 유통이 가능한 물량이 되는 것이죠. 근데 요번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아프리카 흑연 이 광산에다가 대규모 투자를 하면서 여기에 연 9만 톤의 공급망을 이제 확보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흑연은 왜 중요하냐면 흑연이 2차전지 음극재의 핵심적인 소재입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중국에서 대부분 이제 생산해서 전 세계로 수출하는데, 중국이 이 흑연을 그 하나의 이제 희토류 무기와 같이 이 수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그 흑연 가격이 오르게 되고, 그 흑연 가격이 오르게 되면 전기차의 음극재 가격이 오르고 전기차 배터리 가격이 오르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흑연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공급망을 확보했다는 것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에게는 굉장히 긍정적인 뿐만 아니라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관계사인 포스코 퓨처엠, 이쪽은 이제 주로 이제 이런 전기차 소재를 만드는 업체인데, 여기에 음극재 쪽에 들어가는 흑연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공급망을 확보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사업을 하는 게 이제 장윤화 이 회장이, 이 양반이 이제 예전에 그 MB 때 포스코 신사업 실장을 하면서 여기서 이제 그 해외 자원개발 사업도 했고 해서 그 문제 때문에 여전히 이제 포스코 내부에서는 장윤화 회장에 대해서 별로 좋지 않게 보는 내부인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그때 이제 MB 쪽 영포회 사람들이 이 포스코를 완전히 약탈적으로 해먹을 때 거기에 그 협조를 하지 않았냐, 이런 그 내부 비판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뭐 어떡합니까? 이제 회장이 돼버렸는데.
자, 그리고 요번에 이 동해 대왕고래 석유 천연가스 탐사 이 프로젝트에 이 정부가 이 민간 기업들을 끌어들였습니다. 여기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하고 SKENS, 그다음에 이 GS에너지 이쪽을 참여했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여기에 끌려가는 게 아닐까. 근데 특히나 이제 SK와 GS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민간 에너지 회사이기 때문에 이쪽은 그 손해보지 않고 나름대로 이제 이익을 보는 쪽으로 갈 가능성이 크고, 결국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이게 주인이 없는 회사다 보니까 결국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다 이 동해 대왕고래 석유 천연가스 탐사에 들어가는 비용이나 이런 부분을 뒤집어 쓰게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포스코 내부에서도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그 동해 석유 천연가스 탐사 사업에 끌려가는 것을 반대하는 목소리들이 많지요. 왜냐면 이 호주의 유명한 다국적 이 자원개발 회사가 이미 한번 10년 동안 자기들 돈을 들여서 탐사를 해서 포기한 광구인데, 여기를 뭐 경제성도 없는 걸 그 석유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또 천연가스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개발을 했을 때 생산할수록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그 손해를 뒤집어 쓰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그런 우려가 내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면 지금 주가가 거의 한 2만원대부터 지난번에 96,700원까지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지난 2분기 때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한 85,000원 정도 됩니다. 그만큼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 모회사인 포스코 홀딩스 쪽 철강 사업이나 이런 쪽 안정적인 사업들을 갖고 사업을 하고 있고, 이 에너지 쪽 포스코 에너지를 합병하면서 이제 에너지 쪽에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대규모 투자도 다른 이제 그 미얀마 가스전이나 이런 쪽에서 수익이 나는 부분에서 이거를 투자할 수 있는, 즉 투자비를 자기네 사업에서 그 돈을 벌어서 충당할 수 있는 그런 실력 있고 능력이 되는 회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주가가 이제 재평가될 수 있다 하는데, 요번에 동해 이 대왕고래 이 탐사 이 작업 프로젝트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끌려가게 될 경우에는 자칫하다가는 거기에 이제 이 탐사 비용을 자칫하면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 뒤집어 쓰게 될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벌어들이는 수익의 대부분을 이 자원 개발에 다 쏟아붓게 돼서 결국은 이 돈, 그러니까 수익이 안 나는 회사가 될 위험성이 있는 것이죠. 그 리스크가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자기 사업에서는 제대로 잘 돈을 벌고 있는데, 오히려 정부에 의해서 끌려가던 이런 자원개발 사업이나 이런 쪽에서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에 대한 우려가 지금 주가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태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좀 뭐랄까요, 좀 중립적인 그런 의견을 갖고 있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